안녕하세요. 행복설비시원하수구입니다. 오늘은 버거킹의 식당 하수구가 막혔다고 연락이 와서 하수구 고압세척으로 뚫을 예정입니다. 자, 요 보시다시피 맨홀에 기름이 가득 차가 있습니다. 제 작업하는 차고 맨홀에 기름을 이렇게 많이 퍼냈습니다. 거리는 한 60m 정도, 뒷 건물 맨홀에서 인도 앞에 맨홀까지 거리가 한 5, 60m 정도 되었습니다. 배관 속에도 기름이 얼마나 단단하게 있는지 고압 세척을 여러 번 잡아넣었다 뺐다 하여도 기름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이럴 때는 반복 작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번 잡아넣었다 뺐다 잡아넣었다 뺐다 하면은 바로 기름 덩어리가 통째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배관은 125mm 큰 배관이었고 조금 후에 기름 덩어리가 성인 발만한 기름 덩어리가 통째로 나올 겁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소통이 되어 기름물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맨홀 뚜껑에 보이시죠? 기름 덩어리가 이렇게 크게 나왔습니다. 자, 물은 식당에서 흘려놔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잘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버거킹 햄버거 가게 이런 데는 배관의 구배가 안 좋으면은 기름이 많이 찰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까지 배관에 기름이 단단하게 많이 차지가 않고 있습니다. 아직 여러 번 반복적으로 고압 세척을 더 진행해야 합니다.
배관 속에 물이 많이 차가 있어 카메라로 보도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나중에 깨끗이 세척을 하고 나면은 배관이 깨끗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다시 작업을 하고 주방 안에서 맨홀까지 가는 카메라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작업한 기름 덩어리 양입니다. 이런 식으로 기름을 많이 퍼내었습니다. 자, 맨홀도 깨끗하게 소통을 시켰고 물도 잘 나오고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